자, 이러한 카드를 줍니다. 이 카드를 주면은 안에다가 넣게 됩니다. 자, 카드 넣고요. 저도 카드를 넣습니다. 자, 통과하고요. 자, 이제 저는 안다만 웨이브의 스피드보트를 타러 갑니다. 저기 이렇게 큰 배들도 있고요. 자, 안다만 웨이브 마스터 스피드보트를 타고 있습니다. 줄 서서 내려가고 있고요. 자, 사람이 많아가지고 두 대로 나눠서 갑니다. 자, 왼쪽, 오른쪽. 자, 왼쪽엔 다 찼고요. 자, 저는 우측으로 타게 됩니다.
ไปไหมไปคือรวดไปเลยเดี๋ยวเรียกว่าคนนี้ไม่ตัดออก 33ไปไหมแล้วมีที่นั่งไปไหม
ไปลำเน่นดีกว่าอบอุ่น
네, 피피섬에 도착했습니다. 자, 여기는 톤사이베이 항구입니다. 네, 톤사이베이에서는 이곳 부근에 있는 호텔에 숙박할 경우 여기서 내리고요. 자, 여기 스티커가 붙어 있는데 램통 피어로 가는 사람들은 다른 색깔의 스티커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람들 내리고 나서 램통 피어로 이동하게 됩니다. 자, 지금 짐들을 챙겨 가지고 지금 선착장에서 내리고 있습니다.
자, 톤사이베이 내리신 분들 내리고요. 피피 홀리데이나 램통 지역으로 간 사람들은 계속 이곳 보트에 머물게 됩니다. 지금 톤사이베이 항구입니다. 자, 버거킹 햄버거점도 보이고요.
You can sit first and want to run out the back. You sit.
자, 이제
Sit on that side. Sit.
자, 톤사이베이에서 내릴 사람 다 내리고 램통으로 이동합니다.